안녕하십니까. 개인회생위원 법원 출신 법무사 남태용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입니다. 바로 교통사고가 났을 때 보험사가 대신 물어준 돈, 구상금이나 손해배상 채무도 개인회생으로 없앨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생기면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이 될 수도 있는 구상금, 손해배상 채무, 회생 신청 전에 꼭 알아야 할 핵심 포인트를 오늘 영상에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상금이 뭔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음주운전, 신호위반 같은 실수로 교통사고를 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가입한 자동차 보험사에서 피해자에게 먼저 치료비나 차량 수리비를 대신 지급해 줬어요. 그럼 보험회사는 어떻게 할까요? 가해자인 당신이 잘못했으니 우리가 준 돈 돌려줘 하고 구상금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이게 바로 구상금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상금 개인 회생으로도 없앨 수 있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경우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채무자 회생법에서는 면책이 안되는 채권으로 채무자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타인의 생명이나 신체에 가한 불법 행위로 발생한 손해배상 채무입니다. 즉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사람을 다치게 한 경우 그로 인한 손해배상은 면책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고가 중대한 과실에 해당하느냐입니다. 대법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으면 결과를 예견하거나 회피할 수 있었음에도 주의 의무를 현저히 위반한 경우가 중대한 과실이 있다고 합니다. 판례는 단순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도 고의로 한 게 아니고 부주의한 정도라면 중대한 과실로까지는 안 본다는 판례도 있습니다. 즉 단순한 부주의, 실수 수준의 사고는 개인 회생으로도 면책이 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면 A씨는 교차로에서 신호를 못 보고 진입해 차량과 충돌하는 사고를 냈습니다. 보험사는 피해자들에게 대물, 대인 포함 오천만 원을 지급했죠. 그리고 A씨에게 구상금 청구 소송을 제기해 법원 판결로 확정이 됩니다. A씨는 이걸 개인회생 채권으로 포함시키고 회생 신청을 합니다. 그런데 보험회사는 이건 중대한 과실이니까 비면책 채권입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법원은 A씨가 단순 부주의로 신호를 놓친 것이기 때문에 중대한 과실로 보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면책을 인정하였습니다. 정리하면 교통사고 구상금 채무도 개인회생 채권으로 포함시킬 수 있고 단순 부주의나 실수로 중대한 과실이 아니라면 면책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보험사는 언제든지 비면책 주장을 할 수 있으므로 사전 준비는 필수입니다. 특히 음주운전, 무면허, 가속, 보복운전 같은 사유가 있는 분들은 면책 가능성이 떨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